저녁 먹으러 갑니다. 저런 농구장에도 빨래를 다 널어놨어요. 어, 여기는 온천 수영장? 여름에는 막 밤늦게까지 에버랜드처럼 막 불꽃놀이도 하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요. 여기는 관람차 타는 곳인데 밤 되면 불이 다 들어와서 야경이 예뻐요. 요 유원지처럼 어, 야외 테이블도 있고 좀 유명한 식당들도 몇 개 있어요. 오늘은 여기에 새로 오픈한 충칭 훠궈집을 가볼 거예요. 충칭 훠궈집이에요. 어, 이 집의 특색은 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테이블마다의 간격이 넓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메뉴판을 보고 주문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마트처럼, 아, 마라탕집처럼 내가 원하는 거를 바구니에 담아서 계산하면 돼요. 음. 시원한 맥주.
근데 기타 너무 귀여워.
아,
한 모금이야 딱.
그냥 각자 마시자.
응,
아, 진짜 조그맣네, 맥주잔.
응, 일부러 이거 갖고.
네. 오늘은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이라 꽤 한적하다. 버스 정류장입니다. 중국 버스는 오랜만에 타요. 한 이, 삼 년 만인가? 어, 버스를 타면 확실히 내가 중국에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출발.
버스를 갈아타니까 이제 좀 도시 같은 곳이 나왔어요. 아닌가? <laughs> 이 주 뒤에는 둘째도 이제 방학해서 집에 오고 또 십이월 말에는 큰애도 군대 휴가로 중국을 오게 돼서 어, 집에서 그래도 제일 가까운 대형마트? 어, 메트로에 왔습니다. 뭔가 코스트코는 아니지만 오랜만에 <laughs> 그런 데 온 기분? 시골에서 좀 벗어난 기분? 그래도 크리스마스 뭐가 좀 있네 그래도. 역시 나는 조금 도시 공기를 마셔야 힘이 나는 것 같아. <laughs> 엄청 크다 이거. 사람 사료야 사람 사료. 그잖아. 얼마나 맛있겠어. 응? 어, 그러니까 플룻으로 해야 되나? 이거 일본 거 후리카케 비빔밥이라고 적혀있어. <laughs> 발견했어. 무슨 오징어 과자인 것 같은데. 음. 중국답게 냉동꼬치. 고기 코너. 아, 돼지고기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 뒷다리살. 다른 건 살 게 없어서 그냥 고기만 사서 가는 걸로. 목살 두 팩, 삼겹살 하나, 소고기 국거리 하나. 어, 고기에 새우 추가. 생선 코너. 자, 생선 코너를 안 봤다. 소고기도 하나 데려갈게요. 아, 얘 두, 두 개네. 음.
한국에서 가져온 고민 가방. 오늘 메트로에서 사온 고기가 이게 소고기 구이용이 사백육십 그램 팔십칠 원이니까 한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 정도? 이게 약 일 킬로그램 사십이 엔. 또 칠천 원 좀 넘는 가격? 그리고 삼겹살이 천백 그램에서 사십 원, 사이팔. 그러니까 칠천 원 좀 넘는 가격. 고기도 좋고 양도 많고 가격도 싸고. 그리고 소 국거리. 요게 일 킬로그램인데 어, 백이십이 엔 정도 했으니까 한 뭐 이만 원? 좋아요. 여기 목살로, 어, 김치찜을 해 먹을 거예요. 오토바이들이 많이 다녀서 진짜 잘 보고 잘 건너야 돼. 음, 한 한 달 전인가 새로, 새로 생긴 집이에요.
반찬 담아.
일단 자기 먹고 싶은 거 담아봐.
이건 어디에 담는 거야?
그냥 이렇게 다 그냥 같이 그렇게 담는 건가 봐. 야채 많이 먹어, 야채.
탕수육.
자기 좋아하는 거고. <laughs> 저 끝에 좀 가면 그릇, 그득 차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다 맛있어 보인다, 이 집 거는. 그치?
아, 한 번에 다 먹으려고 그러면 안 되겠는데?
아, 나도 담, 아, 나도 담을 때 고민되겠는데?
한 번에 다 먹으려고 그러면 안 되겠네.
그러게. 자기야, 이걸 같이 나눠 먹고 또 한 번을 퍼올까?
음, 아니야.
그건 아니야? 이런 건 패스? 얘도 맛있는데 그냥
어, 얘는 생선
생선.
자기도 담아야 돼.
어, 과일 같은 거는
나는 그거는
아, 과일 그거 아니야? 밥은?
밥은 저기 가서, 아, 요.
아, 꽃빵 같은 것도 있네.
支付成功，谢谢。
둘이 합쳐서 오십이 엔. 만 원 안 되네. 아니, 국인 줄 알았는데 옥수수탕이야. 먹어보면 그 뭐지? 스프 있잖아. <laughs> 아주 연한 스프 맛? 옥수수 맛? 아니, 무슨 밥을, 무슨 밥을 갖고 왔어. <laughs> 아, 음료도 공짜야? 이게 뭐야? 콜라? 아닌데.
옥수수 즙, 옥수수 지르고 이거는 나이차.
아, 나이차. 어딜 가나 한국 사람들 버릇. 먹고 난 뒤 버릇. <laughs>
응? 아까보다 좀 연한데?
연해졌어?
아까보다 연해졌어.
옥수수차 리필.